네, 안녕하세요. 일요신문의 신민석 기자입니다. 오늘은 블랙핑크 제니의 연예계 막강 영향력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BTS V와 블랙핑크 제니 열애 중일까요? 아닐까요? 열애 중이라고 보여지는 정황이 많죠. 이처럼 많은 사진이 공개된 연예인 커플이 없을 만큼, 보통은 사진 한 장 찍혀서, 물론 이제 보면 언론사에서 많이 찍는데 그중에 한두 장, 많아도 한 대여섯 장 정도만 오픈을 하죠. 근데 여기는 언론사에서 찍은 게 아니라 뭐 여기저기서 누가 찍은 건지 모르는, 그리고 제가 보기에는 이 두 사람이 직접 찍은 걸로 보이는 사진들이 굉장히 많이 유출이 됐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은 열애설을 인정하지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공인 커플은 아닌 거죠. 부인하지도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확인 불가 커플이죠. 하지만 그냥 대부분이 두 사람 열애 중이구나 라고 받아들이고 있죠. 과거에는 열애설에 대한 연예계, 연예기획사와 연예인들의 대응책이 아주 분명했어요. 무조건 사실무근, 강력 부인. 그러다 보니까 연예부 기자들이 정말 열심히 취재를 해가지고 둘이 사귄다는 이야기를 듣고 뭐 이런저런, 그러니까 크로스 체크를 하죠. 이쪽 얘기도 들어보고 저쪽 얘기도 들어보고 해서 아 정말 사귀는 거 맞구나 해서 기사를 딱 내요. 특종을 했죠. 스포츠신문 같은 경우는 일면 딱 톱으로 나갔어. 그리고 근데 바로 부인해요. 그러면 다음 날은 그러니까 특종했다고 좋아했는데 하루 지나면 오버한 기자가 되어 있는. 그 어떤 인터넷 매체 한 군데는 무조건 부인하는 기사를 제일 먼저 내보내는 걸로 유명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포털 사이트에서 요즘에는 이제 검색어가 없지만 검색어 뜰 거 아니에요. 그럼 제일 먼저 어떤 기사가 올라갈까요? 열애설 단독 보도한 기사가 올라가겠죠? 그 다음에 어떤 기사가 올라갈까요? 부인하는 입장이 올라가겠죠. 그 매체 기사가, 그러니까 뭐 특종은 여러 군데 사는데 늘 두 번째 기사는 그 매체 기사였어요. 그러다 한 번은 부인했다고, 소속사에서 부인했다라고 기사를 올렸는데 소속사가 부인을 안 하는 거예요. 2, 3일 동안 아무 입장을 밝히지 않다가 결국 인정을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보니까 이제 열애설이나 결혼설 같은 경우에는 CF 이런 게 걸려있기 때문에 그걸 해결하려고 2, 3일 시간이 필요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 매체가 좀 망신 아닌 망신을 당했던 그런 일도 있었는데, 그러고 보고 알다시피 그냥 무조건 부인을 해요. 왜냐면 이 열애라고 하는 게 결혼 같은 경우에는 혼인신고나 이런 게 있는데, 열애는 증거가, 그러니까 사귄다라고 하는 게 물적 증거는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디스패치를 비롯한 매체들이 잠복 미행을 해가지고 사진을 찍기 시작했죠. 그러니까 사진이나 뭔가 결정적 증거가 없으면 무조건 부인을 한다.
이게 연예계의 어떤 큰 원칙이었어요. 그 연예인이나 연예기획사가 열애설을 강력 부인했지만 실제로 사귀는 경우가 종종, 아니 꽤 많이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연예부 기자만 아는 게 아니라 일반 대중도 이미 경험치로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예인들이 강력 부인해도 에이 믿지 않는 분위기가 형성됐던 것도 사실이죠. 그런데 이런 연예계의 흐름을 비와 제니가 완전히 깨버렸죠. 확인 불가, 인정도 부인도 하지 않는. 그러니까 이제 이 단계로 오기 전에 더 애매했던 게 뭐냐면 반공 커플이에요. 연예인 두 명이 열애설이 터졌는데 한쪽 연예기획사에서는 인정을 해요. 한쪽은 부인을 해요. 그러니까 공인 커플이 되게 한쪽은 인정을 했는데 한쪽을 부인했기 때문에 반만 공인이 됐다. 그래서 반공 커플. 그런 커플 대부분 깨졌어요. 남녀 관계라는 게 그렇죠. 한쪽은 사랑한다고 인정해 한쪽이 인정 안 하면 두 사람 관계에 신뢰가 무너지고 반공 커플은 대부분 바로 헤어지죠. 뭐 그런 일이 있었는데 새로운 형태로 제니와 비가 누가 봐도 열애설이 맞고 증거도 넘쳐나는데 계속 확인을 안 해주고 있는 확인 불가 카드. 요즘에는 이대로 가면 강력 부인에서 확인 불가로 흐름이 바뀌는 게 아닐까. 근데 사실은 이제 이 제니의 요런 사례의 어떤 그 전의 주인공은 지드래곤이에요. 지드래곤이 뭐냐면 열애설이 많았는데 두 가지 원칙이었어요. 강력 부인하거나 확인해주지 않거나. 그래서 보면 강력 부인한 건 사실이 아닌 게 맞았고 대부분 확인 불가는 대부분 열애를 했던 걸로 이렇게 많이들 해석을 하죠. 근데 그건 뭐 이게 열애라는 게 증거가 없기 때문에, 왜냐면 그 기사 쓸 때는 나올 때는 열애 중이 맞았는데 그러고 나서 바로 헤어지면 열애 중이 아닌 거잖아요. 이게 되게 애매한 부분이 있는데 이렇게 제니 이야기를 많이 한 이유는 제니의 두 절친이 열애설이 터졌습니다. 바로 박서준과 유튜버 수스의 열애설이죠. 두 사람의 열애설이 터졌고 두 사람의 반응은 역시나 확인 불가. 제 생각에는 두 사람이 제니의 절친인 걸 봤을 때는 제니의 직접 코치를 해줬거나 그건 아니더라도 제니의 사례를 봤겠죠. 제니와 비가 열애 중인지 아닌지 우리는 알 수 없으나 거듭된 증거에도 부인을 했고, 그 옆에서 절친들이 보다가 아, 우리도 저렇게 하면 되겠다 했던 게 아닐까. 왜냐면 박서준과 수스 같은 경우에도 물론 비와 제니만큼은 아니지만 증거들이 꽤 나오고 있어요. 지난해 7월 달에 이제 샤넬 디자이너 올레 모스칼이 본인의 인스타그램에다가 박서준, 수스, 정호연 그리고 등등 여러 명이 나온 사진을 올렸어요. 그 다음에 나의 절친들이라는 글까지 남겨놨죠.
그러니까 뭔가 박서준, 수스, 정호연이 함께 있는 사진이 찍히면서 왜 여기 이들이 같이 갔지? 그때는 그냥 하나의 사진이었는데 아, 이때도 박서준이랑 수스가 사귀었나 보구나 이런 걸로 하면서 이제 최소한 1년 이상 사귀었다 이런 이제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또 하나는 그 당시 런던에서 박서준과 수스가 함께 쇼핑하는 걸 목격했다라는 목격담도 나오기 시작하고 두 사람이 뭐 커플 신발을 가지고 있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이런 부분들이 계속 열애설의 증거로 쌓이고 있는 거죠. 가장 결정적인 증거는 제가 봤을 때는 수스의 SNS인 것 같아요. 수스 인스타그램에 가장 좋아하는 공간이라고 하면서 사진을 하나 올렸는데 그 사진이 박서준 소유 공간이죠. 실제로 가장 좋아하는 공간이 박서준의 마음속일 수 있지만 마음속은 사진 촬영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게 아닐까라는 추측을 해보지만 두 사람은 열애를 인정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추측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박서준과 수스는 SNS 팔로우가 돼 있지 않아요. 근데 연예인들이 좀 친분 있고 우리가 이제 보통 명함 주고받듯이 팔로우를 많이 하는데 두 사람이 사귀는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지난해 7월 달에 함께 그 샤넬 디자이너와 함께 사진을 찍을 만큼 친분은 있어 보이거든요. 그럼 우리 보통 만나가지고 이제 뭐 밥이라도 먹거나 술 한잔 하면 명함 주고받고 하듯이 팔로우를 많이 하는데 분명 두 사람이 열애는 모르겠지만 친분은 있어 보이는데 팔로우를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수스의 SNS 보면 박서준 친동생, 연예인도 아닌 일반인이거든요. 그 다음에 뭐 매니저, 박서준 절친들하고는 다 팔로우가 돼 있어요. 오히려 이게 지금 일부러 팔로우를 한 게 안 한 게 아니냐. 그러니까 팔로우를 안 한 게 오히려 열애설의 증거가 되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렇지만 박서준 소속사, 열애설 관련 내용은 사생활인 관계로 확인해드리기 어려운 점을 양해 부탁드린다. 수스 소속사는 사생활이라 확인이 어렵다. 둘 다 똑같이 확인 불가 카드를 꺼내들었죠. 문제는 열애설이 터지면 막 관심 갖다가 인정 안 하는 이유가 뭘까요? 확인 불가를 하는 이유가 뭘까요? 확인 불가를 하면 공인 커플이 아니기 때문에 관련 기사가 안 나와요. 또 어떤 정황이 나오면 또 나오고 이런 식이니까 뭔가 언론의 관심도가 조금 그래도 인정하는 것보다는 덜하니까 부담을 덜고자 하는 게 아닌가 싶었는데 문제는 뭐냐면 박서준은 열애설 터진 바로 그 다음날 8월달에 개봉 예정인 콘크리트유토피아 제작보고에 가야 됐어요. 열애설 터지고 바로 그 다음날 공식석상에 서야 되는 아주 드문 케이스가 됐죠. 그러니까 이제 뭐 박서준이 무슨 얘기를 할 것이냐. 박서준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어제 늦게 소식을 알게 됐다. 지금 촬영하고 있는 작품이 있어서 기사가 났다는 걸 늦게 알았다. 처음 드는 생각은 내가 관심을 많이 받고 있고 그 관심이 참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하면서 결정적인 이야기 인정할까 했더니 개인적으로 사생활을 오픈하는 데 있어서 크게 부담을 느끼는 편이고 개인적인 일이라 특별히 말씀을 드리는 게 어려울 것 같다. 라고 했어요.
역시나 길게 얘기했지만 그냥 네 글자, 확인 불가죠. 물론 일부 언론에서는 박서준의 이런 태도를 굉장히 높이 평가를 했어요. 왜냐하면 이 자리는 박서준의 어떤 개인적인 자리가 아니라 콘크리트 유토피아라는 영화를 홍보하기 위한 제작보고회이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열애설을 뭐 인정하거나 부인하면 그 기사만 나올 거예요. 콘크리트 유토피아에 대한 기사가 안 나오고. 그러니까 본인이 함께 작업한 영화에 대한 얘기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이날 박서준의 자세가 좋았다, 옳았다 이런 평가도 많이 있는데 아니라고 보여지는 정황도 있거든요. 제가 과거에 전도연 씨 결혼설을 특종을 했어요. 결혼을 했어요. 제 기사 나온 게 결혼식 하기 일주일 전이었는데 기사 나온 당일날은 부인했다가 그날 저녁 때 열애설 인정했어요. 월요일날 열애설 인정하고 하고 토요일인가 결혼했어요. 그러고 한 달인가 두 달, 그러니까 길지 않은 시간이 지나고 밀양 제작보고회를 했어요. 그 자리에서 전도연 씨가 어떤 제안을 했냐면 이 자리는 밀양 홍보를 위한 자리다. 근데 많은 취재진은 전도연이 결혼하고 처음으로 공식석에서 쓴 거니까 물어볼 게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제안했냐면 정상적으로 밀양 제작보고 행사를 갖자. 끝나고 나면 본인이 따로 시간을 마련해가지고 그 같은 자리에서 그 결혼에 관련해가지고 질문을 세 가지만 받겠다. 그래서 밀양 제작보고회 정상적으로 끝나고 본인이 따로 결혼에 대해서 기자회견 시간을 가졌거든요. 그러면 둘 다 크게 문제가 안 되면서 잘 마무리가 됐죠. 그러니까 박서준 씨 같은 경우에도 그런 식으로 뭔가 열애설 관련해서는 따로 이렇게 진행하겠다 했으면 가능했을 텐데 그 자리에서 질문을 받았고 이렇게 확인 불가라는 입장을 밝혔죠. 근데 아직까지는 그냥 확인 불가 상태예요. 열애 중인지 아닌지. 왜냐면 비와 제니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는 확인 불가했다가 이게 거듭되면서 아 이게 열애 맞네 이렇게 됐는데 박서준 같은 경우도 아직은 확인 불가일 뿐이에요. 그렇지만 많은 연예 관계자들은 그냥 인정한 걸로 봐요. 그 근거는 역시 그 과거 행보에 있겠죠. 박서준 씨 같은 경우에는 2012년에 남보라, 2013년에 백진희, 2018년에 박민영 씨와 세 번 열애설이 터진 적이 있어요. 셋 다 인정하지 않았고, 그래서 뭐 그냥 뭐 열애가 아닌 것처럼 그냥 열애설은 많은데 공식 열애는 아닌 걸로 됐는데, 그때 당시 입장은 뭐였냐면 우선 2012년 남보라와 열애설 때는 친한 사이일 뿐 열애는 확실히 아니다. 그 다음에 2013년 백진희 씨와의 열애설에서는 친한 동료 사이일 뿐 연인관계가 결코 아니다. 그리고 2018년 박민영 씨와 열애설에서는 작품을 같이 한 사이일 뿐 보도된 내용은 사실이 아니다. 이렇게 밝혔어요. 여기서 보면 눈길을 끄는 게 확실히 아니다. 결코 아니다. 부인도 아닌 강력 부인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강력하게 부인을 세 차례 했는데 이번에는 확인 불가다.
이게 많은 사람들이 떠올리는 게 지드래곤의 사례였죠. 지드래곤이 강력 부인 아니면 확인 불가였거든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강력 부인은 정말 아니었던 거, 확인 불가는 사실이었던 거 아니냐라고 보고 있는데, 그런 비슷한 흐름으로 그렇게 강력 부인하던 박서준이 이번에는 부인을 안 하고 확인을 안 해준다라는 것 자체가 사실상 인정 아니냐 이렇게 보는 시선이 많은데, 저는 모든 연예인의 열애설을 환영합니다. 왜냐면 요즘에 솔로들에 대한 이야기가 너무나 많은데 사랑을 한다는 건 너무나 아름다운 일이니까. 연예인이기 때문에 이게 기사화되고 그런 부담스러우시기도 하겠지만, 어찌 보면 연예인은 그런 본인의 이미지를 가지고 수익 활동을 하는 직업군이기 때문에 일정 부분의 사생활 노출은 피할 수가 없겠죠. 확인 불가하는 입장도 그럴 수 있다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결혼이 아니기 때문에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는 건 사실이니까. 다만 오늘 이런 방송을 하게 된 이유는 이런 식으로 뭔가 연예인들의 열애설에 대처하는 트렌드가 달라지고 있다라는 부분을 비제니에 이어서 박서준 수스 사례로도 한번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서 방송한 것일 뿐이고, 확인 불가하기 때문에 단정적으로 말씀드리긴 좀 그렇지만, 만약 확인을 안 해주셨을 뿐 열애 중이 맞다면 아름다운 사랑 만들어 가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